안녕하세요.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이일 월요일이고요. 어, 현재 시간은 한 시 십오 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이제 퇴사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고요. 자, 퇴사남은 이제 여러분들의 퇴사를 돕기 위해서 십이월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십이월의 첫날이죠. 어, 신날, 어, 첫날 이제 신성델타테크가 이제 스타트를 아주 기분 좋게 끊어주고 있어요. 어, 이렇게 현재 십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 중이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신성델타테크가 이제 초전도 재료도 있겠지만, 어, 이런 재료도 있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지금 로봇, 로봇 관련이나 이제 인공지능 이런 쪽으로 지금 수급을 이끌어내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어요. 그리고 KOSDAQ, 어, 백오십, 음, 지금 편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어, 이런 과정에서 이제 그런, 음, 패시브 자금이 유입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다시 한번 하게 되는데요. 어, 신성델타테크는 이제 재료가 많다고 설명을 드렸죠. 네, 그렇기에 지금 초전도체 이제 재료, 어, 그거는 이제 기본 베이스, 음, 초전도체 재료는 어, 기본 베이스로 지금 깔고, 현재 어, 움직임에 대해서는 이제 로봇 사업, 이런, 음, 로봇 사업, 그쵸? 예, 로봇 사업의, 예, 수급, 어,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 어, 주가를 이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이제 명분이, 아무래도 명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지금 여기 단기, 여기 단기만 지금 여기 밑에서부터 끌어올린 요 현재, 어, 단기 수익권만 하더라도 지금 백 퍼센트 정도 돼요. 어, 단기. 그렇기 때문에, 어, 명분이 빠질 수는 없다. 예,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현재는 로봇 사업에 대한 수급이 조금 더, 어, 확실하게 들어와 있다. 예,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런 수급들이 이제 이십오 년, 음, 이천이십오 년 이제 로봇 섹터의, 아, 로봇 섹터의, 어, 상승 랠리를 위해 자금이 이제 벌써 유입이 되는 게 아닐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도 되겠고요. 어, 로봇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어, 그리고 인공지능, 음, 요런 섹터는 아직 지금 시작도 안 한 거예요. 어, 시작도 안 했고 지금 초, 초기 자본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 앞서서도 한번 움직였죠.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이제 인공지능.
예, 요런 두 섹터들, 그리고 로봇 섹터들도 최근에 한번 수급이 한번 쫙 들어왔었고, 어, 그런 부분은 이제 초기에 들어왔던, 음, 자, 자본이라고 좀 생각을 해, 해보시면 되겠고, 그런, 어, 한번 상승 시작하게 되면 아시죠? 어, 말 안 해도 아실 거예요. 어, 강한 상승 랠리가 나오기 전에는 미리 선점을 해 놓으셔야 된다는 소리고, 이미 우리 퇴사남 소통방에서는 타점 잡아서 제가 드렸었죠. 여기 초록색 동그라미, 이때, 이, 이때가 이십일 일인데요. 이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신성델타테크 눌렸을 때 관심 가져보셔라. 지금 수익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니까 신규 진입을 지금부터 모아가셔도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시점, 예, 이 시점, 이 시점 이후에 바로 이렇게 상승이, 다음날 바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준 거고요. 이날 저녁에 장 마감 이후에 제가 돌려보다가 여기서, 어, 거래량 동반 이후 상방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바로 지금 현재 크게 눌려 있었잖아요. 이렇게 크게 눌려 있는 상황에서 어, 현재 지금 움직임이 좋길래, 어, 지금부터 모아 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이때부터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이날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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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같이 제가 대응을 도와드렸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시가 이탈 없이 재차 상승, 음, 대응 도와드렸고, 자, 상승 중에 도지캔들 발생, 이거 자, 도지캔들은 뭐라고요? 진행 중인 진행 중에 있는 상황, 진행 상황 중에 있는 브레이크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상승 중에 나오고 있는 이 도지 캔들, 이건 브레이크. 그리고 다음날 상승 나왔을 때 바로 시가 요 부분에서 매수해도 해도 좋다. 자, 이렇게 상승 나오고 브레이크 걸렸을 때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 이상 이거는 상승할 수 있는 의지가 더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다음날 바로 매수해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자, 오늘 다시 한번 자금 들어왔고요. 충분히 상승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가 기준으로 매매 가능하시다 아, 말씀드렸고, 이날이 다음 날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날 금요일날, 금요일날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좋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의미 있는 캔들 여기 어, 시가 기준으로 이렇게 밀어버렸죠. 자, 이렇게 의미 있는 캔들, 요것은 제가 뭐라고 했나요? 추가 매수하기 좋은 조건이다. 기회다. 그쵸? 매수는, 매수는 내려왔을 때 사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매수를 저점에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한 이후에 올라왔을 때 매도를 하는 겁니다. 이게 최적의 시나리오죠. 최적의 시나리오인데, 자, 이렇게 좀 겁을 먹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음, 음봉을 잘 가고 있던 종목이 이제 음봉을 이렇게 딱 맞게 음봉을 나타내게 되면, 아, 다시 이제 꺾여서 내려오는 거 아닌가? 어, 요런, 요런 흐름에, 이런 흐름에 이제 뭔가 무의식적으로 내려올 것 같은 이런 불안감을 접하게 돼요. 하지만 제가 자, 신성델타테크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바닥 아직 흐름 깨진 거 없고 오히려 기회였다. 자, 바닥권이라 다행히 얌전하게 갈 수 없다는 거, 요 부분만 인지해 주시면 된다. 왜냐면은 위에 크게 물려 계신 요 물려 계신 분들에 대한 이 손절 물량에 대해서 제가 어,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 요런 부분들 얌전하게 갈 수 없다라는 거. 어, 요 부분들의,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해드린 거고, 자, 그 기회라고 했던 게 오늘 바로 기회 맞았죠? 자, 빙고 이렇게 어, 아침에 소통방에서, 어, 소통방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오늘 상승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 육만 이천사백 원을 강조했잖아요. 자, 여기 이탈 없으면 이렇게 횡보를 하더라도 여기 이탈 없으면 위로 갈 수 있으니까 여기 근접하게 왔을 때 매수, 어, 하셔라. 그쵸? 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는지 또는 안 하는지 제가 알 길이 없습니다. 다만 저는 이런 영상이나 소통방에서 제가 올려드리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셨기를 바라는 것 뿐이에요. 어, 바랬기를, 어, 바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걸 매수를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지금 올라가고 올라가고 수익 중인 상황, 이런 거 제가 언급을 해드리면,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리면 이미 지나간 차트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요 상승이 나오기 전에 여기서부터 언급을 해드렸고, 여기서도 언급을 해드렸고, 이미 상승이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도달하고 있는 상황인데 매수를 하지 않으면 어, 너무 아깝다 이겁니다. 신성델타테크는 눈에 뻔히 보이는데, 그쵸? 그리고 지금 현재 로봇, 이런 로봇 사업으로도 지금 다시 한번 자금이, 초전도체 이외의 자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쵸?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어, 다시 한번, 어, 다 오전, 오전에 이렇게 다 뜬 거예요. 기사들이 오전에. 자, 이 말은 뭡니까? 저 초돈, 초전도체, 초전도체 이외의, 이외의 재료, 그쵸? 이외의 재료로 제가 충분히 갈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 지금 어떤 것이든지 수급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관심, 그동안 초전도체 하락하면서 관심 못 끌었어요. 근데 다시 돌려 세우려고 하는 재료가 뭡니까? 로봇이라는 겁니다. 그쵸? 자, 트럼프. 트럼프 다시 한번 얘기 말씀을 드리는데, 트럼프가 지금 뭐 원전이라든지 뭐, 어, 가상화폐, 등등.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어, 에이아이 뭐 이런 전력난 때문에 이제 원전 지속적으로 어, 정책주로 밀고 있는 상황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받쳐줄 수 있는 게 로봇 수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로봇은 정책으로도 충분하게 나올 수 있는 재료다. 그러면 우리는 미리 선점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 최근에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 자, 주가는 선반영됩니다. 그쵸? 선반영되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자금이 들어오는 부분이 이런 로봇 사업 미리 들어오는 패시브 자금이 연기금에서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런 연기금에서 들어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로봇 사업에 대해서 미리 지금 음, 자금을 넣고 있는 상황이다, 이 소리예요. KOSDAQ 백오십 어, 편입이 되면 패시브 자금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지속적으로 이십일 일 발표가 나자마자 바로 연기금에서 진입이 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자, 오늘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외인 지속적으로 사들이고 있고요. 아마 연기금에서도 지속적으로 패시브 자금 들어올 예정으로 저는 어, 그렇게 계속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음, 그 전까지는 육만 이천사백 원 여기를 어, 지지받는지 여부가 우선적이었는데 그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는 오늘 말씀을 드리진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소통방에서 오늘, 오늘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오늘 자, 십이월 이일이죠. 이렇게 상단 목표가 제시해 드렸고, 상단 목표, 목표가를 지금 돌파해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오늘 치, 최고가 칠만 오천 원 찍어준 준 상태에서 지금 분봉에서 어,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이 힘의, 힘의 균형을 지금 높이고 있는 상황. 아, 보이시죠? 그쵸? 저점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 상황. 거의 상단 박스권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상승 하, 상승 하단. 그리고 여기만 돌파가 되면 이 목표가는 다시 한번 설정이 된다라는 소리예요. 자, 이 목표가는 추가적으로 제가 소통방에서 언급을 해드릴 거요. 드릴 거고요. 이 매수 타점이 이제 중요해요. 지금처럼 이렇게 눌렸을 때, 그쵸? 이렇게 눌렸을 때는 다시 한번 제가 어, 기회라고 하면 기회다 라고 소통방에다가 이런 식으로 제가 올려드릴 겁니다. 그쵸? 자, 기회. 자, 이런 거 오히려 기회였다. 이렇게 소통방에다 올려드릴 테니까요. 자, 여기 예, 신성델타테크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신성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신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바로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자, 무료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니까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빨리 매수 타점 다시 한번 누릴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옵니다. 자, 그 기회에서 어, 잡아보셔야 돼요. 이거 지금, 어, 팔만 원 단기 지금 여기 사만 원 여기서 세 번 이렇게 자, 두들긴 이후에 자, 주봉으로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 지금 거래량, 여기 거래량이 동반된 요 시작점, 요 시작점인 종가, 종가, 종가 및 종가 및 시가 부근에서 여기, 여기가 이 라인이거든요. 여기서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보이시죠? 요 세 번 디뎌준 이후에 이렇게 추세를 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자, 여기서 이제 추가로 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다음 라인은 이렇게 팔만 원대, 팔만 원대 도달하게 될 거고요. 팔만 원대 도달하기 시작하면은 십만 원대 우습게 갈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도 십만 원대만 간다라고 하면, 어, 충분하게 상승 가능한 거잖아요. 어, 수익률, 어, 충분한 상태이고, 음, 이렇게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중요한 게 뭡니까? 제가 이렇게 신성델타테크 어, 요거만 남겨주시면 소통방 바로 입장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또 있어요. 제가 급등주를 지속적으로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음, 급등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는데, 자, 소통방에서 제가 오늘 어떤 급등주를 드렸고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자, 보여드릴게요. 차근차근. 자, 십이월 이일, 자, 십이월 이일 오늘 시작하면서부터 신성델타테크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자, 보세요. 제이씨현, 자, 퇴사나 꿀벌, 어, 꿀통 받아보실 수 있는 이렇게 종목 다 드렸는데, 이 이후에 제이씨현 육 퍼센트 상승 이후에 추가적인 수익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후 추가 상승 나왔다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단밀, 단밀도 오늘 보실게요. 단밀도 어, 이때 제가 분봉 잡아드렸어요. 분봉으로 이 라인 여기 이탈하는지 체크해보자 라고 말씀드린 금요일날 이후에 다시 한번 갭 띄워서 상승 나왔고요. 현재 횡보하고 있는 상황. 자, 이런 부분들 제가, 어, 수익 챙겨드렸고, 그리고 중요한 거 대동기어, 어, 보이시나요? 여기 타점 제가 만 팔백 원. 자, 보시면 여기 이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렇게 내려오고 있을 때 여기서 제가 체크를 해드렸죠. 대동기어. 자, 십일월 이십구일, 십일월 이십구일 날 체크를 해드린 거고, 여기 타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상승이 한번 나올 거예요. 추가적으로. 자, 과열 부분이 이때 과열 부분이 이제 마무리된 상태고, 과열이 마무리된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보이시죠? 자, 여기서 제가 급등주로 여기 딱 타점 제시해 드렸어요. 그 이후에 바로 이런 큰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쵸? 그리고 요 목표가, 요 전고가 돌파되면 추가적으로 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대응 목표가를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것마저 뚫고 그 다음 목표가 또 보이시나요? 여기 예. 만 사천칠백 원 부근 여기 제시해 드렸는데 아직 거기는 도달하지 못한 상태. 그럼 추가 상승이 남아 있다라는 거고요. 이제 밑에서 잡으셔서 오늘만, 오늘만 나온 수익 얼마일까요? 여기서 잡으셨다면 대략 삼십 퍼센트, 그쵸? 이미 삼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지금 거래량이 동반돼서, 어, 장대에 양봉을 심어주고 있는 상황. 어, 너무 이거 수익률 너무 좋지 않나요? 예? 이런 하락장에. 자, 금요일 언급 시점 이후 타점 또는 아무 곳에서나 샀어도 수익 발생했다. 축하드립니다. 쳐다보지 마시고 매수 버튼 눌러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오, 오전 아홉 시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알테오젠에 대한 부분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음, 유한양행 대응 도와드렸고요. 자, 에스피소프트 이렇게 말씀드리고 난 이후 여기 이렇게 팔천백육십 원, 팔천백육십 원 요 언저리죠? 여기 언저리, 여기 언저리에서 제가 타점 잡아드렸고, 자, 십이월 이일 맞죠? 예, 이렇게 해서 언급을 해드렸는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 에스피소프트. 네, 이렇게 상승 나오기 전에 팔천백육십 원 기준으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린 이후에 분봉에서 시가, 요 초록색 부분이죠. 요 이렇게 횡보하고 있을 때 제가 언급을 해드린 거예요. 언급을 해드렸는데 요런 큰 상승, 장대 양봉 한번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대략, 어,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대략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수익권이 발생을 했고요. 자, 여기서 지금 미리 잡으신 분들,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상승 나올 수 있어요. 이것도 충분하게 가능성 있는 음, 섹터이고 재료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상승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급등 또는 잡아갈 수 있는 것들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쵸? 다시 들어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점 보유자들 제가 계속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그쵸? 소통하실 수 있게 열 시 오십 분 이렇게 열한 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 있고, 그러면서 제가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계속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올려드리고 돈이 들어온 종목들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고, 대동기어 어, 추가적으로 대응 도와드렸고요. 폴라리스 오피스도 자, 매수할 수 있는 가능 자리다. 자, 열한 시 삼십육 분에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씨메스도 흐름 잘 유지되고 있다 말씀드렸고, 아직도 흐름 깨진 거 없다. 네, 이건 이 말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으니 매수하실 분들은 라인 보고 라인 체크해서 매매하시면 된다, 이 말씀이고요. 자, 이만 삼백 원 기준으로 손절 짧게 매매 가능하다. 씨메스 이렇게 대응 도와드렸죠. 음, 현재 상승 중이고, 자, 보시게 되면 씨메스, 씨메스도 지금 이 부분 여기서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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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현재 여기서 어, 움직임을 보이고 있길래 이제 이만 삼백 원 요 부근에서 대응해 주시면 된다. 그쵸? 라인 보이시죠? 네. 요 위에서, 어, 종가 이탈 없으면 이만 삼, 이만 삼천 원 충분하게 갈 수 있는 자리 충분하게 갈 수 있어요. 네, 이탈 없으면 상승 나옵니다. 네, 이런 부분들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대응을 지속적으로 도와드리고, 자, 실시간, 실시간별로 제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 입장 요청하신 분들, 제가 이 부분, 이, 이 분들 제가 승인을 해 드릴 수가 없는 게, 아, 문자 한 번만 남겨주세요. 어, 문자 한 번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건데, 이게 제가 그냥 이게 누군지 모르고, 어, 누군지 모르고 제 구독자인지 아닌지 모르고 그냥 들어오신 분들이죠. 다른 업체에서도 이렇게 승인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사례가 많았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소통방 도와, 도와, 도와드릴 거고요. 자, 급등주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게 오칠구구 삼삼오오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셔도 되고요. 자, 실, 신성델타테크, 자, 대응자료 그리고 대응 전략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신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입장 승인 못 받으신 분들 어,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제가 확인하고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반드시, 어, 수익 나올 수 있게, 어, 종목 잘 선별해서 십이월 달도 제가 잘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자, 문자, 문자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